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는 은혜와 평강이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보의 그림이 오늘 설교에 좋은 도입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림에는 초를 든 아이가 목수인 아버지의 일을 사랑스레 바라보는 그림이지요. 17세기 네덜란드 작가가 그린 그림인데요. 원래는 이 그림 오른편에 사실 아이 뒤쪽에 두 명의 천사가 더 그려져 있습니다. 이 정도 힌트면 이 그림이 어떤 주제, 누구를 대상으로 그렸는지 여러분들 짐작하실 겁니다. 어린 시절 예수와 그의 아버지 요셉을 그려놓은 그림이죠. 이 그림을 통해서 이상적인 가정이 어떤 것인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그림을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 그림을 보면서 사랑, 따뜻함, 신뢰, 평화, 온유 이런 단어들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리고 그림을 보면서 어두운 밤이지만 한가운데 작은 촛불을 비추고 어둠을 잔잔히 이겨내면서 아버지가 맡겨진 일을 묵묵히 해나가고 있는 이 모습을 보면서 아, 가정이란 이런 것이구나 라고 하는 감동을 맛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듯 가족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고향 같은 곳입니다. 쉴 수 있는 안식이 보장되어 있고 숨을 수 있는 최후의 은신처가 되기도 하고 때로는 살아가는 데 있어서 보이지 않는 아주 튼튼한 그런 지지대 역할을 하는 것이 가족입니다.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이 가족이라고 하는 것도 이런데, 이렇게 아름다운데 예수님의 가족은 실제로 어떻을까요? 예술가들 역시도 비슷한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거의 모든 그 예술가들의 작품 속에서 예수님의 가정을 그린 작품들을 보면은요, 항상 이렇게 아름답고 사랑스럽게 그려지곤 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의 가정은 가장 모범적이고 가장 사랑스럽고 문제나 갈등 같은 건 하나도 없는 그런 행복 가득한 가정일 것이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떠했을까요? 성경이 우리에게 그려주고 있는, 알려주고 있는 예수님의 가정 모습은 예술가들이 그려놓은 그런 아름다운 모습과는 좀 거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나마 위로가 되는 것은 예수님의 가정도 우리의 현실과 사뭇 비슷해서 조금 안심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보게 될 예수님의 가정도 사실은 갈등도 있고요, 오해도 있고 눈물도 있고 아픔도 보입니다.
이런 갈등 가득한 가정사 속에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족이란 이런 것이다 라고 가르쳐주고 있는데, 예수님이 가르쳐주고 있는 이 가족의 의미를 오늘 성경에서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본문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마가복음 3장 20절 말씀인데요. 이 마가복음 3장 20절 말씀은 아주 익숙한 구절로 시작이 됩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예수님이 가는 곳에는 많은 군중들이 운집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다음 구절인 21절 말씀이 이런 우리의 익숙함을 방해하기 시작합니다. 21절 말씀 이렇게 되어 있죠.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이로라. 여기서 붙들러 나왔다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이것은 사실은 범죄자를 검거할 때 쓰이는 단어입니다. 그렇게 취급하는 이유는 바로 예수가 미쳤다라고 가족들이 생각했기 때문인 것이죠. 왜 이런 생각을 했는지 우리가 언뜻 생각이 굉장히 낯선 생각인데 왜 이렇게 예수를 미쳤다고 가족들이 이렇게 생각했는지 직접적인 이유를 알 길은 사실 성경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대목을 딱 보자마자 어떤 분들은 예수님 원래부터 착한 사람이니까 이 가족들이 다 잘못된 거야. 그러니 가족들은 원래 천성이 악하고 싹수가 없어서 그렇게 예수님을 미쳤다고 하는 걸 거야 라고 미리부터 단정하시는 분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가족들 입장에서 보자면 그런 성급한 판단이 어느 정도 좀 억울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도 그렇지만 이 유대사회라고 하는 곳은요, 큰아들은 항상 유산을 상속받으면서 그 가정의 생계를 책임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예수님 가정은 어땠어요? 예수님의 가정에서는 예수님이 큰아들이고 또 아비가 죽었습니다. 그러니 홀어머니만 남은 상황이라면 가족들이 줄줄이 다 있는데 누가 보더라도 큰아들인 예수가 그 가정의 생계를 책임져야 되는 것이 마땅한 것이겠죠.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나요? 가정의 경제를 책임지는 일과는 전혀 상관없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스스로, 예수님이 스스로 자기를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굉장히 좀 궁금해지기 시작을 해서 제가 찾아봤더니 마가복음 6장 4절에 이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예수님은 당신 자신을 무엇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냐면 나는 선지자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대목이 있습니다. 선지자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라면 목숨도 내놓고 그 길로만 정주행하는 사람이 선지자이죠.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지금 관습이나 전통이 정한 가정의 의무보다도 나에게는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하면서 그 길을 나섰다라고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입장을 또 바꿔놓고 생각을 해본다면 가족들은 이런 예수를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가족들이 생각하기에는 예수는 가족을 저버린 탕자 정도로 생각할 수도 있었겠구나라고 하는 생각이 또 듭니다. 예수님은 당신 스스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 되는 사람이라고 말을 하고, 가족들은 아니 하나님의 뜻도 좋지만 우선 가족의 의무를 다 해야 되는 것 아니냐고 항변합니다. 그럼 여러분 보시기에 누구의 입장이 옳은 것일까요? 누가 잘못된 것일까요? 우리가 편견을 버리고 솔직하게 이 내용을 본다면 사실 판별하기란 그리 쉬워 보이지 않습니다. 어찌되었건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항상 머릿속에도 생각하듯이 따뜻하고 포근할 것만 같았던 예수님의 가정이 30년 전 성탄절의 분위기와는 사뭇 달라 보입니다. 친척들은 지금 미쳤다고 달라들고 어머니 마리아와 누이들은 지금 바깥에서 친척들의 예수를 잡아다가 끌고 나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요셉의 이름이 거명되지 않은 것으로 보아서 이미 오래전에 죽은 것 같고 마리아 홀로 그 가족을 지켜내며 험한 세월을 살아왔다는 걸 어렵지 않게 오늘 본문에서 짐작할 수 있습니다. 홀어머니가 친족들과 함께 예수를 끌어내기 위해서 모인 것은 아마도 이처럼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달리 보면 가정을 저버린 예수를 끌어내려고 하는 이 가족들의 이런 단체 행동은 어느 정도 납득할 만할 것도 같습니다. 예수님은 바깥에서 큰 인기를 얻고 주목을 받고 있지만 실상 가족과 친지들에겐 이해가지 않는 부분이 너무 많고 가족을 책임지지 않는 그런 아들로 보이는 것이죠. 게다가 앞뒤 사정 다 무시하고 어머니와 동생 누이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을 보면 우리가 진짜로 오해하기 딱 십상인 내용들이 오늘 말씀에 나옵니다. 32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할까요? 32절 하반절에 보면 어머니와 누이가 찾아왔다는 말을 예수님이 집 안에서 듣습니다. 그 말을 듣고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뭐라고 하냐면 누가 내 어머니이고 누가 내 동생들이냐라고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게 상식적인 것일까요? 부모님이 지금 찾아왔어요. 가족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렇게 찾아왔으면 뛰어나가서 지금 반겨야 될 상황인데 그러지는 못할 망정 이런 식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말을 하고 있다는 건 누가 보더라도 정상적인 상황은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부터 유념하면서 성경을 읽어 내려가야 됩니다.
성경을 간혹 우리가 드라마 같은 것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드라마처럼 전후 사정이라든가 사람이 어떻게 생각한다든지 감정의 곡선을 그렇게 설명해 주는 데는 별 관심이 없습니다. 때로는 그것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참 야박하다, 이 부분 좀 설명을 더 해주면 참 좋을 텐데 라고 하는 생각까지 듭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성경은요, 이런 논리적인 추이, 감정의 변화 곡선에는 별 관심이 없지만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이 하나 있는데 이 안에 담긴 메시지가 무엇인지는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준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참 수수께끼 같은 본문인데요. 이 본문에서 가장 확실한 주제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다름 아니라 새로운 가족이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가족이라고 하는 말을 아주 새롭게 정의하면서 한 가지 단서를 붙입니다. 뭐라고 하시나요? 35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찾아서 같이 읽어보도록 하죠. 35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고개 끄덕끄덕 거릴 것 같으면서도 여전히 뭔가 시원하지는 않습니다. 참 이상하죠. 십계명에는 분명히 내 부모를 공경하라라고 하는 말씀이 담겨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좀 새로운 가족을 이야기하면서 그러면 이 계명은 완전히 다 무시해버려도 된다라고 하는 말씀일까요? 아니면 조금 더 급진적으로 생각해서 예수님은 지금 이단들이 하듯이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는 니네 가족도 내팽개쳐도 돼 라고 하는 식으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말씀일까요? 아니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분명한 것은 예수님과 예수님의 어머니 그리고 가족들과의 관계는 여전히 돈독하게 계속 지속이 됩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그리고 무덤 사건에서 예수님 주위에는 언제나 항상 그 어머니가 동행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지요. 그리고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초대교회에서 가장 유력한 지도자였다는 것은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보곤 합니다. 그러니 오늘 본문만 딱 떼어넣어서 너희들 좋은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가족도 버릴 수 있어야 돼. 가족 버리는 것이 진짜 신앙이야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그것은 성경을 오독해도 굉장히 큰 오독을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유념해야 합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다 라고 하는 말씀. 그러면 도대체 이 말씀이 왜 여기에 나와야 되는 건지 그 맥락을 아셔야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은 마가복음이라고 하는 아주 특정한 특수한 복음서에서 나오는 구절입니다. 마가복음 가장 큰 주제가 무엇일까? 1장 1절부터 쭉 읽어보면 이런 말씀으로 시작이 돼요. 가장 큰 주제는 예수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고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이고 그분을 통해서 기쁜 소식, 복음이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1장 1절에서 대주제로 선언하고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는 그분이 누구인지, 어떤 일을 하시는지, 누구와 함께 움직이면서 이 일을 해나가시는지 가르쳐줍니다. 아주 숨 쉴 틈 없이 3장까지 이 말씀이 이어집니다. 그리고는 그 3장 한중간에서 오늘 이 말씀이 나오는데요. 그래서 1, 2, 3장의 맨 마지막 결론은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누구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질문으로 던집니다. 그런 다음에 4장부터 마지막 장까지 계속해서 과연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 그 사람은 누구인가라고 하는 주제로 풀어나가고 있는 것이 마가복음입니다. 거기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가 누구인지 밝혀지는데요. 이 사람은 누구냐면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고난의 길을 끝까지 따라가는 자라고 하는 결론이 나옵니다. 이게 바로 마가복음 전체의 주제가 됩니다. 이런 맥락을 좀 아시고 오늘 본문으로 다시 들어가서 보도록 하죠. 우선 우리가 좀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당신의 어머니와 가족들을 매몰차게 대합니다. 좀 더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면요, 우리가 이 성경을 읽으면서 예수님이 가족들을 매몰차게 대하는 듯 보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매몰차다고 표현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이 성경에서 가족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하나의 상징입니다. 우리 보통 이런 말 많이 합니다. 야, 다른 건 몰라도 핏줄만큼 땡기는 거 없어. 그렇죠? 핏줄만큼 땡기는 게 없다고 말합니다. 아무리 미워도 핏줄은 어쩔 수 없다고 말을 하죠. 그만큼 혈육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사람 사회에서 절대 무시할 수 없는 관계의 대표적인 언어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걸 좀 이 혈육이라고 하는 가족이라고 하는 말을 조금 더 확장을 시켜서 세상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해요. 혈육, 그 다음에 가문, 지역, 연고 이런 것을 점점 따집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을 구분하고 차별하고 합니다. 뭘 잘못했어도 내 가까운 사람이라면, 내 가족이라면 다 눈 감고 넘어가 주고요. 나보다 좀 멀리 있는 사람은 그 죄를 따져서 꼬치꼬치 캐묻습니다. 빵 한 조각이 생겨도 내 가족부터 생각납니다. 이게 바로 혈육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지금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가만 들어보면 이런 관계를 넘어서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인간적인 관계를 넘어서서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사는 것이 진정한 제자이고 그리고 나의 가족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모든 것 이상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모든 것 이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모든 것 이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참 신앙일 텐데 그 하나님의 자리에 다른 어떤 것이라도 올라간다면 그것은 분명히 우상이 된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들을 수 있습니다. 너무 어려운 말 같습니까? 그렇다면 이렇게 한번 바꿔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지금 예수님이 여기에 계세요. 계신데 예수님 주위로 삥 둘러서 누가 있냐면 가족들이, 혈육의 가족들이 삥 둘러서 예수님을 다 감싸고 있어요. 그 옆에 친척들이 다 감싸고 있어요. 그 옆에 지역 연고 있는 사람들이 감싸고 있어요. 꽉 감쌌는데 우리는 어디 있어요? 우리는 저 멀찌감치 먼 발치에서 예수님을 멀리서만 쳐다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만 보니까 예수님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주시는 하늘의 구원의 은사 이런 거를 다 그 사람들이 다 독점하고 있어요. 그 사람들이 다 나누어 갖고 있어요. 예수님 주위에서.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그런 예수님이 과연 우리의 구주라고 말을 할 수 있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고 그렇게 믿을 수가 있을까요? 혈육이나 아니면 특정한 사람들, 특정한 기득권들 층에 둘러싸여서 그들과만 나누고 있는 그분을 과연 우리는 나의 구주라고 고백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지만 성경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오늘 가르치고 있는 것은 예수님은 지금 당신의 혈육과 가까운 친지들을 물리치고서라도 우리처럼 낯선 자들을 포용하고 받아들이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이것이 사실 기쁜 소식이고 이것이 사실 복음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우리는 그렇게 낯선 사람, 우리는 혈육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가까운 사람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낯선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나를 받아주시는 그 예수님을 구주라고 고백을 하고 그분을 믿고 사는 것이지요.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죠. 34, 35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둘러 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동생들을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다. 네, 이 말씀 이제 좀 풀이를 하려고 그래요. 지금 오늘 이 본문에서 보면 두 부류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집 안에 있는 군중들, 무리들과 집 바깥에 있는 가족들이 지금 그렇게 보입니다. 자세히 보면은 문 밖에 있는 가족들을 예수님 굉장히 무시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것이 우리의 편견일 수 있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팩트를 한번, 요즘 뭐 팩트 체크 이런 거 많이 하는데요. 팩트를 한번 체크를 해보면 예수님은 지금 당신의 가족에 대해서 좋다, 나쁘다 이런 반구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찾아보시길 바라요. 뭐 좋다 나쁘다 이런 말씀 한마디도 없습니다. 이게 바로 팩트입니다. 그 다음 거기 둘러앉아 있었던, 집 안에서 둘러앉아 있었던 그 사람들은 또 어떠했을까요? 예수님은 이 둘러앉은 사람들을 보고, 예수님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보고 어떤 판단을 하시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우선 예수님 옆에 있는 사람들 누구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당연히 거기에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있었겠죠. 그 다음에 병 치료받은 사람도 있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마가복음 2장에서 보면 2장에서부터 쭉 흘러나오는 걸 보면 뭐 귀신 쫓아내고 병 치료받은 사람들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 당연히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왔을 테고 그 집 안에 있었다고 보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추종하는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의 그 군중이라고 하는 무리에 예수님과 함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머릿속에서 하나 빼놓은 부류가 있어요. 누구예요? 지금 예수님과 논쟁을 하고 있는 서기관들도 역시 예수님과 가장 가까운 곳에 있지요. 예수님은 그렇게 둘러앉은 모든 사람들을 보시며 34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들 한번 둘러봐. 네 어머니와 네 동생들을 한번 봐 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칫 우리가 이 구절을 세밀하게 보지 않는다면 밖에 있는 예수님의 혈육이라고 하는 가족은 다 거부가 되고 안에 앉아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새로운 가족으로 다 받아들여진 것 같지만 사실 이것은 우리의 착각입니다. 아니건 바뀌건 그 누구에게도 예수님은 지금 네가 바로 나의 가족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정확히는 예수님이 정확히 말씀하신 구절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내 가족이다 라고 하는 것만 확실합니다. 마가복음에 따르면 이미 말씀드렸다시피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그 열정과 심지어 고난 그리고 심지어 그분의 죽음까지도 따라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으로 마가복음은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그런데 엄밀히 말하자면 거기 있던 가족들, 거기 있던 군중들, 예수님과 가장 가까이 있었던 그 누구도 실제로는 그 시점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기꺼이 살려고 하는 그 의향이 보이는 사람은, 확인된 사람은 아무도 없었던 것이죠. 그러니 아직 너희가 나의 가족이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근거는 아무것도 없는 셈입니다.
아직 판단이 유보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는 판단이 유보된 거예요. 실제로 복음서를 읽다 보면 예수님과 가장 가까이 있었다고 하는 제자들조차도 예수님의 정체에 대해서 의심과 믿음을 계속 반복합니다. 예를 들어서 풍랑이 일었을 때 제자들은 의심하죠. 그래서 어찌할 바를 몰라 합니다. 그런데 또 한편에서는 그 흔들리는 배 안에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쫓아가서 깨우는 대목을 보게 됩니다. 신뢰한다고 하는 표현이죠. 한 자리에서 의심도 일어나고 한 자리에서 신뢰, 믿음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게 우리의 모습 아닌가요? 사실 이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매번 의심과 신앙 사이에서 흔들리며 갈대처럼 비틀댑니다. 예수님의 가족들도 그렇지요. 예수님의 하는 일을 오해하고 흔들고 미쳤다고 말하고 고향에서 내쫓기도 합니다. 그렇게 따져본다면 지금 성경에 나와 있는 제자들이건 혈육인 가족이건 간에 야, 내가 가진 믿음으로 천국 가겠다라고 무언가 내놓을 만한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따르는데 제자도 실패하고 가족도 실패합니다. 그런데 이 말을 돌려놓고 보면 오히려 위로가 되고 힘이 됩니다. 예수님을 반대하고 있는 사람, 흔들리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지금이라도 돌이켜 살면 그의 가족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들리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지금 마가복음이 의도하고 있는 바가 바로 이것입니다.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성전이 초토화가 된 서기 70년경에 이 마가복음이 쓰여지는데요. 초기 교회 공동체가 그런 상황에서 갈피를 잡지 못할 때입니다. 한치 앞을 알 수 없이 흔들리는 교회 공동체를 향해서 마가복음서 기자는 그리스도를 끝까지 신뢰하라고 권면하고 위로하는 글이 바로 마가복음입니다. 그 때문에 34절에 나온 말씀, 거기에 둘러앉은 사람이라고 하는 그 표현은 사실은 위기의 순간 예수 신앙으로 모인 마가의 교회 공동체를 염두에 둔 말이기도 합니다. 박해와 불안 가운데 있었던 사람들, 의심하며 흔들리고 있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너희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십자가와 고난의 길을 가고 있는 중이니 너희야말로 참으로 하나님의 가족이다. 너희야말로 새로운 가족이다. 라고 선언을 하고 있는 것이죠.
무엇보다도 분명한 것은 지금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가족의 의미를 혈연이나 또는 오래된 친족 관계나 가까운 사이 그런 것으로 정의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 식의 특권의식은 예수 신앙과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혈연이라고 자동적으로 가족이 되지 않습니다. 또한 서기관처럼 자기가 배운 신학이 우상이 되어서 예수를 알아보지 못하는 사람도 역시 예수님의 가족이 될 수 없습니다. 또한 신앙의 연륜이 오래되었다고 해서 그것으로 예수의 가족이 될 수 없습니다. 혈연이나 지식, 권력 또는 근친 관계로 예수님과 가족이 될 수 없다는 것은 오늘 이 본문에서 아주 명확합니다. 예수님의 가족은 오직 하나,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자라야 예수님의 가족이 됩니다. 그래서 어쩌면 이 복음서 본문은 좀 무서운 말씀 같아요. 왜냐하면 너희들 모두 예수의 가족이 될 자격이 하나도 없다라고 고발하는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또한 분명한 것은 우리가 가진 모든 것 그리고 우리의 행실로는 절대로 그분의 가족이 될 수는 없지만 낯선 관계라 할지라도 예수를 신뢰하고 그분을 바라보며 그분의 뜻을 쫓아 살고자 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차별하지 않고 가족으로 받아주겠다고 하는 그 기쁜 소식이 바로 이 안에 담겨 있습니다. 주님은 지금 엄밀히 말해서 군중이든 가족이든 구별하거나 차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의심하며 흔들리는 우리에게 내가 보여주는 길을 따라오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렇게 따르고자 하는 모든 사람들을 한데 모아서 우리가 진정 하늘의 가족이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세우신 새로운 가족의 기준입니다. 그렇게 자격이 없는데도 예수님의 가족으로 받아들여진 사람이라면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당연히 나의 일상 속에서도 예수님이 낯선 사람들을 받아들였듯이 우리도 역시 그런 너른 마음으로 사는 것이 마땅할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가족이란 어떤 것일까요? 오늘 제가 설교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말을 한 것 같은데 이렇게 정리하고 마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가족이란 그리스도의 복음 때문에 차별을 차별하고 혐오를 혐오하며 배제를 배제하는 사람이다. 이런 복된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가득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